딩고스 TV.
꼬막도 찍어요.
오, 꼬막. 오늘 맛있는 밥상이 차려져 있습니다.
근데 꼬막은 지금 살아있어서 먹으면 안 돼요.
알겠어요. 요리를 해야 되죠?
네, 근데 꼬막은 착해서 요리 안 해.
후후.
꼬막은 착해서 요리 안 해도 돼요.
아, 꼬막은 안 먹을 거예요?
네, 꼬막은 그냥 사진 동영상을 찍으라고 그냥 전시품으로.
알겠습니다. 꼬막은 그럼 나중에 먹고 우리 해산물.
꼬막은 먹지 마요.
아, 나중에도 안 먹는 거예요?
네,
아,
걔 꼬막들은 착한 애요, 둘 다.
아, 나중에도 먹지 말라 얘기죠?
네.
알았어요. 자, 맛있는 핫케이크도 있고요. 아이스크림? 아이스크림부터 먹어야지. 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. 엥? 다 먹었네.
과자도 먹어야죠.
과자도 냠냠냠냠냠 쩝쩝쩝쩝쩝쩝쩝쩝 쇼! 다 먹었어요. <laughs> 핫케이크도 먹어볼까요? 수연이 먹어볼래요? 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. 아잉? 다 먹었네. 아, 반 남은 거 아빠도 쩝쩝쩝쩝쩝 다 먹었어요. 그리고 포도도 먹고요. 쩝쩝쩝쩝 수부로 먹어요.
아빠,
쩝쩝쩝쩝.
이거는 근데, 이거는 그냥,
핫케이크 다시 나왔습니다. 아이스크림 하나 더 추가요.
네.
맛있는 아이스크림까지 왔습니다. 어우, 수부로 밥상 야야야야야요.
스파이크!
후! <laughs>
패티!